따라오시네요. 자, 이 형님 오신 거 볼까요? 아, 이쪽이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좀 붙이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앞에 타듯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 10분입니다. 끝. 자, 저는 신형 기아 타스만을 타고 좁은 길과 좁은 주차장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자, 저는 사단법인 크게돌기 협회 협회장이고요. 목동 트윈빌 주차장에 왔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높이 제한은 2.2m고요. 우리 목동 주민분들이 많이 힘들다고 했습니다. 자, 목동 트윈빌 주차장 선수 입장 Let's go! 자, 여기가 굉장히 추천도 많았고, 또 어려운 주차장 특징 있죠. 어둡습니다. 자, 어두운 주차장이네요. 천천히 자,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왜 트윈빌일까요? 예, 빌딩이 두 개 있을까요? 앞쪽 붙여야죠. 예, 뒤가 조금, 네, 지금 말하다 보니까 살짝, 자, 앞쪽에 스타리아나, 예, 뭐 저런 봉고 차량들이 많이 있죠. 승합차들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니, 저 차량들 있으면 쉬운 거 아니야? 포터 차량 있으면 쉬운 거 아니야? 앞이 짧잖아요. 앞에 보닛이 짧으니까 어때요? 시야가 잘 보이죠? 저런 차량이 제일 쉬운 차량들이에요. 차량 경험이, 운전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하니까 정말 킹받는데 이 말이야. 자, 여기서 돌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서 크게 안 돌아서 많이 긁어 놓으셨네. 보세요. 자, 앞쪽을 보시면은 여기서 크게 돌아야지. 크게 안 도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지금 많이 긁었잖아. 아이고 아이고. 자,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아이고 다 칠이 벗겨지고 지금 세면으로 작업을 해 놓으셨네. 자, 가봅시다. 제가 긁을 일 없어요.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좀 더, 자, 스무스하게 내려가게 오토 홀드 끄겠습니다. 연석이 낮네. 연석이 낮고 뒤에 차량 오니까 좀 천천히. 연석이 낮다 보니까 조금 앞을 시원하게 붙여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앞쪽 붙여서 저 쪽문에서 긁으셨어요 하면서 나와서 바로 컴파운드 파는 거죠. 네, 쭉 들어가서 돌리세요. 돌리고 앞쪽 붙여서, 네, 자, 차량 진입 금지. 자, 핸들 풀어주면서 돌리고, 자, 앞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못 가겠죠?
제가 그 아래 아파트 주차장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파트 주민들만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아파트 주차장 주민분만 들어갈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한 층만 내려갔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또 아파트 주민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이런 거 올리면은 예전에 막 강남 사시는 분들은 아, 집값 떨어지는데 그딴 거 왜 올리냐고 저한테 막 항의 메일 왔었어요. 예, 정말 재밌죠. 저는 그냥 어려운데, 예, 추천받아서 가서 올린 것 뿐인데, 네, 그런 거 집값 떨어지는데 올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돌려서 뒤에 벤츠 형님하고 같이 탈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앞쪽 붙이듯이. 근데 지금 이 상태를 보니까 아래 내려가도 아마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뭐 차량, 집, 아니, 건물 구조가 뭐 완전 달라지진 않으니까 천천히. 근데 또 모르죠. 아파트 주민분들도 여기 매일 나가야 되는 곳인데 여기 스트레스 받으면서 나가니까. 근데 물론 좁긴 좁습니다. 예, 좁아요. 지금 보시면 좁아요. 예, 천천히 쭉쭉쭉 천천히. 좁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차량으로 봤을 때, 예, 그래도 소나타급이야. 예, 자, 돌려 돌려 돌려. 자, 왼쪽 붙여서 여기 뭔가 좀 심각해 보이는데요? <laughs> 여기, 예, 뭔가 좀 심각해 보이는데, 야, 여기 분들은 근데 좀 스트레스 받긴 하겠다. 이게 한 별 2개 반 아니면 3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아침마다 이거 나가려면은 큰 차량 타신 분들은 좀 스트레스긴 하겠어. 물론 뭐 작은 차나 세단 분들은 뭐 사실 상관없긴 할 것 같긴 한데. 자, 10시 10분 목동 트윈빌 주차장 선수 퇴장. 자, 여기 현대월드 더 이쪽인가요? 일로 들어갑니까? 이쪽이군요. 자, 왼쪽으로 크게 붙여서 크게 돌자. 자, 10시 10분 현대월드타워 제한 높이 2.3m고요. 선수 입장 Let's go! 네, 천천히 쭉쭉쭉쭉쭉쭉. 자, 천천히. 어허, 벌써 센서등 올리고요. 앞에 페인트 칠 다 까져 있고요. 뒤에 차량 붙고요. 긁은 흔적도 많고요. 아주 네, 힘든 것들이 쫙 오네요. 자, 천천히 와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아이오닉 형님 슬로우라고 되어 있고, 여긴 왜 이렇게 페인트들이 까져 있고 관리가 안 돼 있는 건지. 네, 곰팡인가요? 자, 천천히 앞쪽 붙여서요. 시속 5km 이하로 서행하세요. 자, 천천히 붙여서요. 앞쪽에 와, 긁은 흔적도 많다. 그 대신 연석이 얇아요. 연석이 얇으니까 긁은 흔적들이 많이 있죠. 왜냐? 연석이 두꺼우면 연석이 먼저 아래쪽을 박아버리기 때문에, 예, 긁기 때문에 연석 얇게 하면은 벽이 저렇게 긁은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우측, 우측. 자, 앞쪽 붙여서 지하 3층으로 내려왔어요. 지하 3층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딥니까? 이쪽, 이쪽, 저쪽, 이쪽, there. 자, 내려갑시다. 수수수. 자, 제가 이렇게 항상 까보니까 제가 이제 뭐 유튜브 제가 이게 본업이 아니잖아요. 뭐야, 어디로? 왼쪽에 붙여서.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니까 우측에 붙여서 왼쪽으로 크게 도세요. 자, 저 아이오닉 형님은 아주 바짝 붙여서 오시네요. 구독자이신가요? 자, 왼쪽 붙여서 각도가 안 나오면 이렇게 수정을 해야죠. 다행히 각도가 딱 수정해 줄 정도로 붙여주시진 않았어요. 자, 내려갑시다. 지하 3층이고요. 지하 3층 선수 입장. 여기도 연석이 얇습니다. 예, 굉장히 얇습니다. 저 굉장히 얇으니까 살짝, 제가 이게 본업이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부업을 하면서 이걸 하고 있는데 어디 가서 이거 유튜브 이걸 한다는 말을 잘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항상 이렇게 영상 뭐 어떤 영상 하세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아 짜짜짜 아 짜짜짜짜짜 막 이러니까, 예, 사실 이건 제 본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 본 모습은 굉장히 마일이 없고 샤이하고 조용합니다. 자, 왼쪽에 붙여서 우측으로 내려가니까 어떻게 해요? 왼쪽에 붙여서 크게 돌아야죠. 자, 크게 돌기 협회니까 어떻게 해요? 크게 돌아야지. 붙이고 여기서 각도 한번 수정해주고, 뒤에 또 아이오닉 형님 저렇게 있는데, 예, 또 뒤에 또 차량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천천히 쭉쭉쭉쭉 앞쪽 붙여서, 오! 오! 근데 아, 이게 그 각도가 좀 크게 돌지 못했어요. 예, 뒤에 차량이 있었기 때문에 각도를 좀 더 수정했으면 좋았을 건데 천천히 내려갑니다. 아이고, 아이오닉 형님 또 같이 내려오시네요. 구독자이신가요? 아니면 제가 뒤에 차량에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 스티커를 붙여놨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신가요? 예, 굉장히, 예, 저분하고 같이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저분 박았나요? 아. <laughs> 아, 여기서 쿵! 그러니까 잠깐 멈추신 게 쿵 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저분 어떻게, 나는 괜찮으니까 저분 어떻게 하는지, 여기도 거의 앞쪽으로 여기 이만큼 공간이 있잖아요, 형님. 이만큼 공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이분도 여기 앞을 거의 타듯이 가네. 아, 재밌네요. 저 다른 분 걸 보면서 가니까. 네, 재밌습니다. 자, 앞쪽을 탈출했고요. 이쪽. 자, 저 형님 또 따라오나 보자고요. 자, 여기서 크게 돌자. 이렇게, 이렇게. 자, 돌고, 또? 또 저를 따라오세요? 아, 아닌가요? 자, 왼쪽 붙여서 쓱. 또 오신다고요? <laughs> 아, 여기 주차 자리 많았는데 또 오신다고요? 정말 신기하네요. 아니, 저를 감시하려고 오시나요? 아, 뭐, 탐정인가요? 전 결혼도 안 하고 애인도 없어서 그게 없는데 또 따라오시네요. 자, 이 형님 오신 거 볼까요? 아, 이쪽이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좀 붙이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앞에 타듯이, 예, 이렇게 바짝 붙여서 오시는 거니까 뭐 잘하긴 하십니다만 이쪽 공간을 좀 더 여유롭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아, 잘 타고 오시네요. 이분도, 아, 내가 내려가면서 남의 걸 중계하는 것도 웃기네요. 예.
자, 갑시다. 앞에 타듯이. 자, 저 바로 올라가는데 또 같이 올라오면 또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가보자. 여기도 뭐 차량들 아직 많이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또 올라온다고요? <laughs> 올라온다고요? 뭐죠? 자, 아니 또 올라온다고요? 아, 여기서 턴이시죠? 자, 올라갈게요. 저는 네, 출구로. 아, 저분 나 똑같이 올라오는 줄 알고 진짜로. 아니, 깜짝 놀랐네. 예, 올라갈게요. 자, 10시 10분. 오, 오우, 오우, 경사도 봐. 오우, 오우, 경사도. 경사도가, 와, 이렇게 앞이 보닛이 긴 차들은 앞이 안 보여요. 올라갈 때 이렇게. 천천히 붙여가면서, 왼쪽 붙여가면서, 쭉쭉쭉쭉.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자, 올라가면서 이렇게 클리어하게 가면 그거만큼 기분 좋은 것이 없다. 서리가 많이 낀다. 앞에서 하도 떠들어서 그런가 보다. 어허, 여기서 이렇게 돈다고? 이거 내려온 곳이고, 또 올라갈 뻔했죠? 네, 저쪽에 있네요. 자, 요새 제가 요새 갖고 싶은 게 거의 없는데, 요새 좀 갖고 싶은 게 뭐가 갖고 싶냐면은 여자친구. <laughs> 자, 가보자. 여자친구가 갖고 싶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괜히 썰 하나 풀자면은, 제가 좀 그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마음에 들어하는 좀 뭐 썸 아닌 썸이었는데 식사도 좀 하고, 예, 식사도 좀 하고 그래갖고 이제 연락을 좀 했는데, 그분 그래서 뭐 한 두 번 데이트를 했나? 한 번 데이트 했거나. 그 두 번째 데이트 할 때 만나기로 한 당일에 갑자기 코로나가 걸려갖고 못 나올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뭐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이렇게 하다가 뭔가 연락이 너무 뜸뜸 오고 해갖고, 아, 이게 연락이 뜸뜸 오면 사실 좀 끝난 거잖아요. 예. 그래갖고 그냥 에이, 나도 말았다. 근데 이걸 한 번 더 연락을 해야 될까요? 아. 자, 여기서 여긴 좀 경차구역으로 해갖고 좀 크게 돌 수 있게끔 하면 좋겠어요. 사실 여자분 연락이 너무 뜨끔뜨끔 막 한 4시간마다 한 번씩 오잖아요, 연락이. 그러면은 사실 나한테 마음이 없는 거잖아. 사실 여자분들 약간 홍수 돼도 막 쓰나미 차도 물 차도 이렇게 카톡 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내 스토리는 항상 보더라고. 예. 그러니까 핸드폰을 항상 붙잡고 있는 사람인데 내 연락을 안 하는 거는 뭐 이건 뭐 좀 뭐랄까, 밀당도 아니고, 아, 좀 밀당도 하는 것도 싫어서. 어쨌건 올라가자.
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야, 여기 좀 페인트 칠 좀 했으면 좋겠다, 진짜. 야, 이거 참 어떻게 보면 주차장 입구가 사실 문이잖아요, 문. 문이 그 건물의 이미지를 좀 보여주는 건데, 아하, 참 이렇게 관리가 안 됐으면 이거 뭐 치라고 하는데 뭐 입주민 분들끼리 5,000원씩만 2,000원씩만 걷어도 한 100만원 돈 모이겠구만. 100만원이면 사람 한 명 붙여갖고 다 칠할 텐데. 하하. 자, 10시 10분. 아, 홍콩 반점에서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선수대장 현대월드타워였습니다. 그 부영 심볼이 그 뭐야? 저기에요? 예, 부영 심볼이 피존 아니에요? 그래서 부엉 부엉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 목동 채비치고, 여기가 부영 2차. 예, 부영 2차 여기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자. Let's go. 자, 부영 그린타운 2차 주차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10분. 제한 높이 2.1m 부영 그린타운 2차 선수입자. 자, 연석의 높이가 좀 있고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부영 그린타운 2차도 많이 어렵다고 했으니까. 뭐야? 역시나 피존 제가 말했죠? 부영 상징이 피존인데 비둘기가 한 마리가 환영의 비둘기가 날르면서 부엉. 자, 쭉. 자, 위에 와, 아니 저기 제한 높이 2.1m로 써있는데 왜 와서 돼지 꼭 그 지붕을 긁으시는 거야. 응? 자, 연석에 그게 좀 있고요. 연석의 높이가 좀 있고 앞에 그 플라스틱 봉들도 있어서 저런 봉이 저렇게 높게 있으면 사실은 시야를 좀 제가 알 수가 있어요. 예. 자, 시야를 좀 높이 알 수가 있다. 자, 한 번에 내려갑니까? 자, 오, 좋아요. 이런 곳 좋죠. 한 번에 쭉 내려갈 수 있는 거. 저 먼지인가? 저기 이게 손짓하네요. 이렇게. 어서 오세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어서 오세요. 이거 해주네. 자, 가봅시다. 풍선으로 이렇게 막 해준 거죠. 바람으로. 어서 오세요. 자, 가봅시다. 자, 천천히. 야, 근데 여기 확실히 지붕을 엄청 긁어놓네. 왜 이렇게 지붕을 긁어놓으셨지? 트럭이나 이런 차량들은 이제 안 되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음산하다. 예. 음산하다. 음산해. 부영 그린타운 2차 음산하다. 아, 이런 주차장들 항상 특징이 이상하게 조명에 돈을 아껴요. 조명 별로 돈도 안 할 텐데. 차라리 돈을 아끼고 싶으시면은 LED가 싼데 LED로 했겠죠? LED 뭐 하루 종일 틀어도 돈 별로 안 나오는데. 물론 전체적으로 하면 좀 비싸겠지만은, 아니 뭐 그래도 이게 차량 부서지는 것보다는 하루 종일 좀 환하게 틀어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이에요. 자, 좀 빠르게 내려가고 있죠? 좀 쉽네요. 쭉, 쭉, 자, 앞으로 붙여서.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뭐 주차장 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방문객 세대 통합 입장이니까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갑시다. 아파트, 이쪽 아파트고요. 자, 가봅시다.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저기까지 제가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굳이 그렇게 많이 어려울 것 같지도 않습니다. 자, 지하 3층에서 올라가 보도록 하게요. 후루룩 짭짝 후루룩 짭짝. 이 정도면 뭐 그냥 뭐 자, 올라가는 거 여기서부터 크게 돌아서, 자, 왼쪽에 크게 돌 공간 약간 있고요. 연석 높이 좀 두껍습니다, 여러분들. 연석 높이 좀 두꺼우니까 너무 앞쪽에 붙이려고 하다 보면은 바꿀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천천히 쭉쭉쭉쭉쭉쭉, 천천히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네, 이 정도로 해서 다시 붙여서 이쪽으로 해서 크게 돌아서 쭉쭉쭉쭉쭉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쭉쭉쭉쭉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 주세요. 자, 부영그린 2차 타운 지금 보니까 그렇게 연석만 조금만 조심하시면은 어려울 건 없다. 예, 그리고 좀 한 가지 바람은 통일이고요. 한 가지 바람은 조금 환했으면 좋겠다. 예, 잘 쓰실 수 있게 환하면 좋겠다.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요번에 살짝 목동 특집을 했었는데 목동 주민분들은 그렇게 주차장 때문에 아쉬운 소리 하지 마시라 요겁니다. 자, 좌우 살피시고요. 왼쪽으로 갑니다. 자, 10시 10분 부영 그린타운 2차 선수 퇴장. Let's go.